아, 이거는 진짜 고수들이 쓰는 방법이구나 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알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생각의 차이가 부자를 만든다 손가네입니다. 오늘은 역세권 청년주택이 청년을 위한 주택이 사실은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역세권 청년주택은 서울 시내에 41개가 있어요. 그것도 역세권에. 역세권 땅은 얼마나 비쌉니까? 그런데 기업들이 청년을 위한 집들을 짓는다고 이렇게 난리가 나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제가 찾다가 혼자 시나리오를 그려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한 기사가 그 제 시나리오를 완전히 다 담아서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자, 그게 보면은 더 벨에서 한국자산신탁 리츠 활용 역세권 청년주택 개발 돌입이라고 되어 있어요. 역세권 청년주택이라는 거는 정부에서 직접적으로 짓는 게 아니고 민간에서 주택도시기금을 받아서 짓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민간에서 주택도시기금을 활용을 해서 대출을 받아서 짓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에서는 자기들의 이익이 떨어지지 않으면 이 사업은 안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정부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그리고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이라는 거는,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이라는 거는 8년 또는 10년 이상 임대를 하고서 마무리되는 겁니다. 마무리되는 거예요. 그 이상 장기적으로 20년, 30년 임대하는 목적의 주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나와 있어요. 자, 2035년까지 10년간 운영한 뒤에 매각 청산할 예정이다라는 겁니다. 이거예요. 답은 딱. 자, 역세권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이고, 그리고 역세권 청년주택 들어오는 지역들 보세요. 다 역들이 괜찮아요. 괜찮은 지역이에요. 그럼 뭐예요? 집가 상승만큼 꾸준하게 10년간 안정적으로 수익을 뽑아먹겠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앞으로 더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릴 텐데 기대하세요. 어쨌든 이렇게 10년 뒤에는 자산가치 상승을 통한 자본 차익도 벌 수 있다라는 계산이 깔려 있는 거라는 거예요. 자, 위에서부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MDM 계열 한국자산신탁이 리츠를 통해서 역세권 청년주택을 개발하는데요. 285세대를 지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포 동교동 일대 어디냐면, 자, 여기에요. 여기 엄청 좋은 입지죠. 이쪽에다가 역세권 청년주택을 짓는다는 거고, 지금은 상황이 어떤 게 들어와 있냐면 이렇게 느리지? 여기 있는 거죠. 요 건물이 있는 거니까 요걸 매입해서 역세권 청년주택을 짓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더 읽어보죠. 리츠를 사용을 한다는데, 어쨌든 리츠는 뭐 리츠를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요거는 사모펀드 형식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자, 사모 방식으로 154억 원은 우선주로, 67억 원은 보통주로 발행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도 우선주는 주택도시기금이 모두 매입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은 주택도시기금의 자본이 들어가서 또는 출자 또는 대출로 이렇게 이루어져서 사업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러면 사모펀드에서는 67억 원만 자본금 투여를 하는 거예요. 자본을. 자, 이 67억을 기억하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285세대를 지어서 공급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볼게요. 홍대입구 쪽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마포구 쪽에 시세를, 이 역세권 청년주택에서도 시세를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이 자본금 67억 원 보통주를 발행을 했다는데, 이거는 월세 투자나 또는 전세 투자 하셨던 분들은 이해되실 텐데, 내 돈이 들어가는 돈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내 자본금. 그럼 내 자본금 67억을 놓고서 공익사업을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과연 타당하냐라는 계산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게 타당하다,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진행을 하는 거고, 그게 아니다 싶으면은 사업을 진행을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사업이 진행된다는 거는 67억 원 보통주를 출자를 하고서도 자본금을 넣고서도 돈이 남는다는 소리니까 이 사업을 진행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보증금이 얼마나 들어온지를 알아야 돼요. 첫째, 현금 흐름은 둘째치고. 그럼 상수역부터 볼까요? 자, 제가 여기 들어가시면 맨 밑에 내려보시면 이렇게 보증금과 월세가 나와요. 그래서 그 세 군데, 자, 상수역과 그리고 광창역 그리고 합정역, 요 세 군데를 제가 이렇게 캡처를 해놨습니다. 먼저 상수역은 보증금이 제일 낮은 게 5천이에요. 이건 특별공급이에요. 특별공급은 얼마 안 되죠. 이거는 명분이에요. 명분. 이렇게 우리가 저렴하게 사회 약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저렴하게 한다라는 명분이에요. 그래서 항상 특별공급 물량은 작아요. 5천이고 월세는 두 번째로 계산을 하죠. 자, 광창역 쪽에도 5천입니다. 이거 4천은 쉐어형이기 때문에 아마 한 호실에 두 명이 들어가거나 하는 거예요. 그럼 보증금은 8천 정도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어쨌든 제일 작은 걸 5천으로 잡아봅시다. 그리고 합정역 서구 해링턴도, 자, 여기도 6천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증금 딱 5천만 잡아봅시다. 그래서 285세대라고 했죠. 그러면 아까 홍대 입구 쪽에 지어지는 것도 285세대가 제일 보증금 작은 게 5천이랄 거예요. 5천. 그러면 여기 285세대 곱하기 5천 하면 되겠죠? 그죠? 최소한의 이거는 작게 잡은 겁니다. 1억짜리도 있죠. 자, 그러면 142억 원이에요. 보증금이 142억 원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142억 원 빼기 62억 원 해볼까요? 67억 원? 75억이 남는 거예요. 그래도 75억이라는 현금성 자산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75억이라는 현금성 자산이. 그런데다가 이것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 보시면 월세, 이런 현금 흐름이 따박따박 꽂히는 거예요. 자, 월세도 그러면 얼마 최소한으로 잡아볼까요? 그냥 최소한으로 50, 50, 40, 자, 20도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 딱 잘라서 얼마를 보면 좋을까요? 30만 잡아볼까요? 30? 자, 285. 285 곱하기 30만원만 잡아봅시다. 8,500. 뭐 이렇게 굴리면서 8,500 현금 흐름이 들어오는 거는 작은 거죠. 작은 거죠. 많은 거라고 하는 수 없어요. 정말 소액이죠. 소액. 소액이지만 당장 현금이 75억이나 꽂혀오고 현금으로 이것도 30, 이게 말이 될까요? 응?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이런데 하면 관리비 또 따로 받잖아요. 관리비. 건물 관리하는데 사업자 예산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가게 구성을 해놓죠. 관리비로 다 땡기고 또는 나라 예산을 더 지원받아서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겠죠. 10년 동안. 그러나서 이 민간업자들은 팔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그런데 현금성 자산은 현금은 들어오고, 그러면서 땅 치고 헤엄치기 식으로 이렇게 사업을 하는 거예요. 즉 청년을 위한 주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요. 그리고 등기부등본에도 이 대출이나 이 자본을 출자하고서 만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에는 근저당이나 이런 것들이 잡히지가 않아요. 근저당이나. 제가 그래서 그 광흥창역 이랜드 신촌 청년주택의 한 호실을 등기부등본을 떼봤어요. 그랬더니 대출의 내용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보증금을 저렇게 많이 잡아놔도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들어오게 된단 말이에요. 지금 역전세다 뭐다 해서 막 불안하잖아요. 그 기사도 일부러 터뜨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 현상은 옛날부터 있었거든요. 4년 전, 5년 전에도, 10년 전에 있었고, 그런 역전세나 전세 사기나 이런 것들은. 근데 지금 막 이렇게 터트려지는 건 보면 이 역세권 청년주택에 사람들 몰아넣어야 되니까, 청년들 여기다 몰아넣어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통해서 또 하나 배웠어요. 아, 어떻게 하면 등기부등본에 근저당이나 이런 것들 설정 안 하고 자본금 끌어와 가지고 사업을 진행시킬 수 있을까? 물론 더 공부를 하고 디테일을 살려야 되겠지만, 아, 이거는 진짜 고수들이 쓰는 방법이구나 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등기부등본에 나타나지 않는 대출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 있게끔 뭔가 제도 개선이 마련이 돼야 돼요. 그렇지만 이거는 어떻게 된다? 이번에 전세사기 빌라왕처럼 사건이 터져야지 된다. 그럼 앞으로 고수들은 이렇게 법인을 통해서 등기부등본에 나타나지 않는 돈을 써가지고 그렇게 사업을 일으키고 전세를 받거나 그렇게 안전하다라고 포장을 해서 아마 지금부터 이제 사업을 진행할 거다. 근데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다? 돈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사업이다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아마 진행이 될 거예요, 이제. 그럼 이건 나중에 10년, 20년 후에는 또 문제가 나타나겠죠. 왜냐면 그때 인식이 어떨지 모르지만 역세권이라 가지고 이게 분양이 잘 되고 나면 상관이 없어요. 그렇지만 분양이 안 되고 그러면은 사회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워낙 많이 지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사회 인식이, 아, 이런 데 들어가기 싫어, 너무 닭장 같아. 그래서 그런 인식이 만약에 깔리게 되면은 사회 문제로 나타날 수 있는 기반이 거기에 깔리게 되는 거 아닌가라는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고, 이 역세권 청년주택의 시세가 그렇게 저렴하지 않지만 신축이라는 메리트 때문에 아, 그래도 여기에 들어가서 사는 게 그나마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저도 이제 청년 동안 계속 자취생활을 해보고 이제 결혼하면서 내 집 마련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지만 저 때보다도 더, 10년 전보다도 더 어려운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청년님 분들은 정말로 서울살이가 정말 힘들고 빡빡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참 위로 아닌 위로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 빨리 내 집 마련해서 이런 거주 안정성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